안녕하세요. 프로토 소설가입니다. 승무패 이십구 회차 예, 일 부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에 너무 못 맞춰가지고 계속 틀리죠. 예. 챔피언스리그 다 틀렸어요. 예. 근데 독일, 아, 독일이래. 아, 자, 자꾸 이제 유로 생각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바이에른 뮌헨, 바이에른 뮌헨이랑 레알 경기는 그냥 분석한 대로 가고 있었어요. 팔십팔 분까지. 팔십구 분부터 제 분석을 <laughs> 벗어났죠. 아, 그리고 솔직히 그 옵사이드 맞고요. 예, 아, 오프사이드 아니고요. 맞나? 아닌가? 하여간 아니고요. 그래가지고 뭐 이미 끝났지만, 예, 오심은 맞죠. 네. 뮌헨이 좀 아쉽게 됐습니다. 제가 그랬잖아요. 투헬 그 번뜩이는 번뜩이는 그걸로 자기가 게임을 만들어 갈 거라고. 어, 만들어 갔어요, 진짜. 예. 투헬은 이런 챔피언스 리그 토너먼트 같은 이 단기전에 번뜩이는 재치로 상대방을 모르는 능력이 정말 뛰어난 감독이라니까요. 예. 못하는 감독이 아니에요. 잘하는 감독이에요. 근데 아, 뭐, 좀 그렇죠. 예. 성격이 그래서 그런가? 하여간 잘릴 것 같은데 뮌헨 투헬 자르고 누굴 데려올지 모르겠는데 과연 제대로 데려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하여간 중요한 건 아, 투헬이 프리 에이전트가 되면 노리는 팀이 많을 것이다. 보여준 게 많으니까. 그만큼 한 감독도 드물잖아. 당장 첼시, 첼시도 투헬이면 thank you지. 근데 첼시 같은 경우에는 투헬보다는 무리뉴가 더 나아요. 무리뉴 같은 스타일이 첼시한테 더 나아요. 예. 왜냐면 첼시는 지금 어린애들이 많잖아요. 무리뉴한테 어린애 그런 어린애들을 주면 더 잘 키우고 성적을 더 잘 냅니다. 네. 무리뉴가 더 좋은 선택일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죠. 뭐 자기들이 알아서 할 일이지. 하여간 챔피언스리그 다 틀렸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그래도 예, 이런 말 하기 좀 그렇긴 하네. 다 틀렸어. 베팅은 두세 시간 전에 하자. 라인업 보고 예비 엔트리 보고 선수 베팅 금지. 이거 그거죠. 두 번 이월됐습니다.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별로 뭐 크게 신경 안 쓰셨겠지만 두 번 이월됐어요. 그리고 아, 리그 순위 진짜 중요합니다. 리그 순위. 리그 순위 진짜 중요해요. 지금 뭐 라리가보다 리그 순위는 프리미어 리그죠. 제 채널 밑에 보시면 레스터시티 얘기를 해놨는데 아, 프리미어 리그가 왜, 왜 리그 순위가 중요하냐? 강등되면 받는 돈이 엄청 떨어져요. 강등되면 받는 돈이 엄청 떨어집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 돈을 어떻게 메꿀지를 걱정해. 선수들을 무조건 팔아야 돼. 강등되면 루턴타운이나 번리나 셰필드 유나이티드는 올해 영입한 주급 높은 선수들, 또 올해 또 승격했다고 주급 높이 준 선수들 삭감해서 남기든지 아니면 팔아야 돼요. 이게 만약에 선수랑 이게 쿵짝이 안 맞으면 예, 그, 그 부채로 그냥 그대로 가지고 내려가는 겁니다. 물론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돈을 많이, 제가 그랬죠. 이십 등도 이천억 벌어가는 게 프리미어리그 일부라고. 셰필드 유나이티드 떨어지만, 떨어지지만 이천억, 이천억 넘게 벌었어요. 올해. 나오면 알겠지만 대충 한 이천 몇백억 벌었을 거예요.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번리 루턴타운도 마찬가지죠. 예. 그렇게 벌었을 겁니다. 예. 올해 이제 마무리되고 내년 한 삼, 사월쯤 되면 그 결산 보고서가 나오는데 그 보고서를 보면 분명히 그만큼 벌었어요. 올해 결산 보고서 보니까 장난 아니더만. 예. 작년에도 뭐 거의 그만큼 벌었는데 이천억 넘게 벌었는데. 그러니까 이 프리미어 리그 자체가 돈입니다. 일부 리그 자체가 돈이에요. 여기에 중계, 제가 그 레스터시티 그거랑 중계권 이야기 영상에서 분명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기본적으로 쉐어하거든요. 중계권료를. 인터내셔널 중계권료는 무조건 쉐어하고 엠빵하고 이제 프리미어리그 국내 중계권료만 어, 나누는 부분이 있고 나머지는 이제 이 그날 경기하는 경, 경기팀 중계하는 거 해가지고 계산해가지고 주고, 그리고 이제 순위별로 얼마씩 나눠서 주고 해가지고 차등이 있죠. 그게 큰 차이는 안 나죠. 일 등이랑 꼴등이랑 두 배 차이 이렇게 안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을 엄청 많이 벌어가요. 챔피언십 중계권료는 얼마 안 해요. 네. 삼 부 리그는 또 얼마나, 얼마 안 해요. 그래가지고 챔피언십 내려가는 애들이 다시 바로 다시 올라오고 그러잖아요. 왜? 강등 지원금이 있기, 있기 때문에. Parachute. 낙하산 지원금이 있기 때문에 그게 거의 뭐 지금 환율로 따지면 거의 뭐 천억입니다. 거의 천억이거든요. 그 돈을 가지고 내려가니까 선수단 잘만 정리하고 임대 보내면 바로 다음 시즌에 승격할 수 있죠. 레스터 시티처럼. 그러니까 이 순위, 프리미어리그 순위는 특히 중요하고요. 남아있으면 이천억이에요. 남아있으면. 지금 현재 보면 번리, 루턴, 노팅엄 셋이 한 자리 놓고 경쟁할 것 같은데 아마 이번 라운드 끝나면 결정 거의 될 거예요. 노팅엄이 첼시랑 붙는데 노팅엄 진다 치면 루턴, 웨스트햄 해볼만 하죠. 웨스트햄 아무것도 없으니까. 번리, 뉴캐슬, 뉴캐슬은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 서른다섯 경기 구 점, 육십오 점, 육십오 점이면 어, 유로파까지 가능하니까 뉴캐슬은 조금 어려울 수 있어. 뉴캐슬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웨스트햄, 본머스, 브라이튼, 울버햄튼, 뭐 풀럼, 크리스탈 팰리스 이 팀들은 그다지 없어요. 예, 그다지 없기 때문에 에버, 에버턴도 이미 뭐 강등 이제 뭐 탈출했으니까 뭐 그다지 없고 없기 때문에 번리는 좀 그렇죠. 루턴타운은 노려볼 만하네. 루턴타운은 에버턴이네. 아니, 루턴타운은 웨스트햄이니까 노려볼 만하죠. 셰필드는 에버턴이구나. 예, 에버턴, 에버턴이 화난 게 많아가지고 셰필드한테 봐줄지 안 봐줄지 모르겠어요. 하여간 그렇습니다. 돈입니다. 돈. 아직 프리미어리그 분석하는 거 아닌데, 시간 아닌데 이렇게 돼버렸네요. 자, 그래가지고 다시 돌아가서 그래가지고 강등하는 팀들한테 주목을 하자 그 얘기를 하려는 거고요. 토토는 재미로 하는 겁니다. 자, 프리로 십 분은 안 해. 자, 이거는 뭐 이제 많이 보여드릴 수 더, 안, 더 이상 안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부는 세리에 A입니다. 세리, 아, 세리에 A. <laughs> 죄송합니다. 라리가입니다. <laughs> 아, 스페인 라리가고요. 비아레알, 세비야, 빌바오, 오사수나, 카디스, 헤타페, 아틀레티코, 셀타비고, 발렌시아, 라요, 그리고 베티스, 알메리아. 네, 알메리아랑 아틀레티코는 그냥 이렇게 바꿔 넘어갈게요. 이거 거의 뭐 이변 없이 들어올 것 같아요. 나머지, 나머지 팀, 나머지 팀을 가지고 봐야 됩니다. 그 전에 데이터를 한번 정리해드리면, 어, 골이에요. 예, 아직 이거 가공된 건 아닌데 골이에요. 예, 골 기준 역시 지로나가 일 등이고, 예, 레알, 바르셀로나, 아틀레티코, 아틀레틱 빌바오, 비아레알, 베티스 뭐 이런 식으로 쭉 가죠. 쭉 가는데 솔직히 베티스부터, 베티스부터 어디까지 봐야 되냐? 오사수나까지는 뭐 큰 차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물론 뭐 라, 라스팔마스가 좀 떨어지는데 라스팔마스 빼면 다른 팀들은 뭐 공격력에 뭐 그다지 큰 차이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최근 거 이제 최근 거 여기 보면 등수 보시죠? 등수. 등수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보시면 되는데, 자, 보시면 이게 득점력, 그러니까 이 필드골 기준으로 해가지고 득점력을 쭉 나누는 이 순위를 이렇게 쭉 나열해 놓은 겁니다. 한 시즌 중반부터. 그래가지고 아틀레티코는 삼 등에서 사 등으로 떨어졌어요. 빌바오는 계속 오 등 유지했고, 비아레알은 올라갔죠. 발렌시아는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베티스는 올라가고 있어요. 베티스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득점력이. 그러니까 거의 뭐 시즌 중반 때보다 지금이 득점력이 훨씬 좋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더 그 뭐지? 믿음이 가죠. <laughs> 이렇게 보면. 그리고 뭐 헤타페는 들쭉날쭉해요. 들쭉날쭉합니다. 어, 그리고 보자. 세비야도 뭐 비슷비슷하고, 알메리아가 의외로 득점력이 중위권인데 꼴등이죠. 예. 요 이변 잡을 때 한 번씩 쓰는 패턴입니다. 네. 셀타비고도 뭐 그래도 시즌 말미 들어가지고 어느 정도 올라왔어요. 득점력이. 예. 하필 셀타비고랑 알메리아가 득점력이 괜찮아가지고 요 두 경기가 조금 걸리긴 하네요. 오사수나도 뭐 거기서 거기고요. 카디즈 같은 경우에는 완전 이제 죽었죠, 팀이. 카디즈 팀이 완전 죽었어요. 카디즈. 그리고 뭐 라요 같은 경우에도 팀이 죽었고, 라요도 팀이 죽었네요. 그래가지고 라요랑 발렌시아 비교하면 득점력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예. 발렌시아랑 라요랑 차이가 많이 나요. 홈 경기이기도 하니까 이 경기 정도는 이렇게 봐도 뭐 큰 무리가 없는, 파란색으로 할까요? 큰 무리가 없는, 예, 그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비아레알이랑 세비야 같은 경우가 조금 걸리는데, 비아레알이랑 비아레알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 세비야는 뭐 왔다 갔다 해요. 예. 어, 이제 요게 이제 두 팀의 그 경기 예상 라인업인데요. 아, 이게 뭐 틀릴 수도 있어요. 음, 자주 틀리던데 최근에. 예. 이제 레, 빨간색은 레드카드로 이번 경기 못 나오는 애고요. 예. 요걸 이제 한글로 보려면 이제 이렇게 요 사이트 제가 링크 계속 걸어드리고 있으니까 보고 계시죠? 예, 더보기. 거기 보면 나오는 이제 요 사이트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요. 예. 바데가 경고 누적이고, 여기는 이제 코메사나가 퇴장이죠. 네. 해가지고 이 선수들이 얼마나 잘하는지 보려면 클릭해보면 이제 몇 경기 뛰었나 이렇게 나오고, 예.
위치 나오고, 그리고 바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면, 예, 몇 경기 뛰었나 나오고, 예, 위치 나오고, 얘는 중심 수비수죠. 네. 해가지고 어, 이 경기는 비아레알이 조금 유리할 거예요, 아마. 왜냐면 비아레알이 전력 누수가 적으니까. 비아레알이 전력 누수가 적으니까. 근데 두 팀의 상대 전적을 한번 볼까요? 상대 전적을 보면 이, 이 두 팀은 최근에 감독이 너무 많이 바뀌어가지고 상대 전적을 본 게 큰 의미가 없긴 해요. 그렇긴 한데 세비야가 좋네요, 상대 전적이. 예, 상대 전적이 좋긴 한데 비아레알 홈을 기준으로 보면 비아레알 홈에서는 세비야가 그다지 많지는 않습니다. 네. 그다지 많지는 않고요. 예. 이, 이 두 팀의 특징은 컵대에서 거의 안 붙는구나. 예. 그렇습니다. 해가지고 어, 올 시즌 기준으로 보면 비아레알이 좋긴 한데 어, 순위를 보면 두 팀 다 아, 비아레알은 삼, 사, 십이, 십이 점, 오십칠 점, 오십칠 점이면 유로파 컨퍼런스 될라나? 될 거고 하기 때문에 세비야보다 비아레알이 훨씬 더 가능성이 높죠. 가능성이 높은데, 높은데, 자, 어, 두 팀의 이제 감독이 이제 올 시즌 계속 바뀌다가 이제 정착했습니다. 플로렌스가 세비야에 왔고요. 마르셀리노도, 마르셀리노도 이제 힘겹게 돌아다니다 결국에 이제 비아레알로 돌아, 비아레알로 왔습니다. 네. 해가지고 이 두 감독의 뭐 여기 많이 있었어요. 예, 라리가에 많이 있던 감독들이고, 제가 예전부터 뭐 주장창 설명하던 그 감독들인데, 어, 요 경기는 일단 저는 기본적으로 무승부를 하나 깔고 가고요. 예, 무승부를 하나 깔고 가고, 여기 추가 베팅을 할 건데, 그건 아마 세비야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어, 물론 세비야의 중심 선수들이 좀 몇 명 빠진 게 걸리기는 하는데, 최근에 세비야가 엄청 좋아요. 최기아, 최근에 세비야가 플로렌스랑 이, 이게 콩짝이 맞는지 엄청 좋아요. 예. 열 경기 기준으로 해도 어, 나쁘지 않아요. 물론 열 경기 기준으로 하면 비아레알이 훨씬 좋네요. 비아레알이 최근에 좀 안 좋아가지고 그렇지, 예, 비아레알이 좋습니다. 홈 경기 기준으로 하면 뭐 두 팀 비슷하고요. 비아레알이 두 번밖에 안 지었기 때문에 홈 경기에서, 원정에서 세비야가 최근에 또 잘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두 팀 비슷하기 때문에 일단 무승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조금 깨름직하다 싶으면 세비야 승까지 보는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많이 틀린다는 거 아시죠? 음, 비아레알 승 받고 가는 게 제일 좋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다음 경기는 이제 빌바오랑 오사수나 경기입니다. 빌바오랑 오사수나 경기인데, 빌바오랑 오사수나는 순위를 보면 아시겠지만 아틀레틱 빌바오는 오 등이죠. 챔스를 바라보고 있어요. 네. 오사수나는 아무것도 없어요. 승패. 이런 최근에 오사수나가 아무것도 없다시피 하니까 사 연패 중이에요. 사 연패 중. 오 연패를 채워줄 수 있는 충분한 그게 되죠. 예. 아, 그래도 걱정되니까 두 팀의 상대 전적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사수나는요, 이 팀이 최근 급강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오로즈랑 보르가 다 빠졌기 때문에 그래요. 예. 이 팀 부상으로 망했습니다. 후반전에. 그래도 중상까지 올라갈 수 있었는데 부상으로 망했. 스쿼드가 얇잖아. 돈이 없잖아. 그 선수들 다 팔아야 되거든요. 안 그래도 스페인에 좋은 선수 있으면 프리미어 리그에서 그냥 진공청소기로 그냥 흡입해 가는데 이 상태니까 뭐 답이 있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그렇게 된 거죠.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뭐 예라이 알바레즈도 못 나오고 퇴장으로. 어, 빌바오도 좀 많이 빠지네요. 예, 많이 빠지는데 두 팀의 상대 전적만 좀 보도록 하긴, 상대 전적 비슷해요. 예, 상대 전적 비슷하고 치열하네요. 치열해. 예, 올 시즌 딱 한 번 붙었는데 빌바오가 이 대 영으로 원정에서 이겼네요. 빌바오 홈에서는 어, 빌바오가 잘하니, 아, 이건 뭐 그냥 빌바오 가죠. 예. 좀 중심 선수가 몇 명 빠졌다는 거는 기억해 두세요. 예. 적어둘게요. 어, 적어뒀습니다. 이제 일 부 마지막 경기는 카디즈랑 헤타, 헤타페 경기인데요. 아, 요 경기는 깬또에 깬또. 깬또를 짚어야 됩니다. 우선 카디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디즈 공격력 바닥. 끝까지 공격력 바닥. 헤타페 공격력 중위권. 헤타페 공격력이 카디즈랑 수치상으로 두 배. 홈 경기 기준 헤타페, 아, 카디즈 공격력, 아이고. 원정 경기 기준 헤타페 공격력 중위권. 자, 그리고 실점 기준으로 해가지고 헤타페는 좀 헤타페는 실점이 좀 많죠. 카디즈는 어 실점 적어. 실점 적어. 어, 역습 좀 많이 당해서 그렇지 실점 적어. 어, 그렇구나. 카디즈. 어, 최근 이제 카디즈랑 헤타페 경기는 어, 상대 전적을 보니까 어, 헤타페가 뭐 계속 때려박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 카디즈 홈에서 기준으로 하면 어, 카디즈가 한 번밖에 안 졌네요. 예.
순위 기준으로 꼴등이랑, 아, 십팔 등이랑, 어, 십 등. 아, 카디즈가 이번 경기를 만약에 진다 그러면 강등이 거의 뭐 확정된다고 봐야겠네요. 네. 왜냐면 카디즈는 남은 경기가 세비야, 라스팔마스, 알메리아입니다. 아, 알메리아는 어떻게 좀 된다 치면 세비야 조금 원정 그렇고 라스팔마스는 홈이, 홈인데도 하, 좀 그, 그 카, 헤타페가 그래도 제일 안전빵인데, 네, 헤타페가 제일 안전빵이네요. 그죠? 어, 이렇게 보니까 헤타페가 제일 안전빵인데. 네. 자, 그렇습니다. 해가지고 어, 헤타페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푸근하게 경기할 겁니다. 아, 홈 기준, 홈 기준으로 해도 뭐 카디즈는 그냥, 그나마 홈에서 그래도 다섯 번밖에 안 졌어요. 오, 대단한데. 원정? 아, 요거는 무승부도 한번 봐야겠네. 헤타페 승이, 아, 헤타페 승이 기본 가락구긴 한데, 이 무승부도 무시를 못 하겠네요. 예. 최근 전적, 최근 전적? 최근 전적 헤타페 카디스. 카디스 실점이 많네. 홈 기준 카디스. 아, 이 승 이 무 일 패잖아요. 봐요. 원정 기준 헤타페? 아, 역시 원정에서 좀 안 좋네. 근데 원정 경기가 발렌시아랑 바르셀로나 하면, 어, 뭐, 그죠. 여기 헤타페 승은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요게 조금 변수가 될 수 있겠네요. 해가지고, 뭐, 대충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요거는 제가 이게 보기 편하라고 요번에 출전하는 팀들만 이렇게 잘라가지고 해놓은 건데, 예, 어, 전체 버전을 올릴 걸 그랬나요? 아, 그렇습니다. 요쪽 왼쪽으로 갈수록 최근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뭐 참고해 보시고요. 그러니까 필드골 순위를 나타낸 거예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예. 필드골 순위, 실점 순위, 뭐 이게 사실 이게 저는 점도표로 딱 다 있거든요. 이게 선, 선으로. 선으로 있는데, 어, 선으로 있는 거는 또 이렇게 만들어 깔, 잘라 붙여야 되기 때문에 그게 귀찮아가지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laughs> 네, 이해해 주세요. 네. 그래가지고 이게 다 있는데, 아, 요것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뭐 대충 알아봤고요. 예. 아, 좀 빨리 끝났네, 예전보다. 예. 해가지고, 어, 일 부는 여기까지 하고 이 부도 빨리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많이 맞춰보도록 노력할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아, 한 가지만 얘기하자. 아, 그라나다는 내려갈 것 같아요. 예, 근데 내려갈 것 같은데, 어, 요번에 이 부에서 바야돌리드랑 레가네스가 올라올 거, 레가네스보다 바야돌리드가 올라올 것 같습니다. 최근 장난 아니에요. 예, 최근 장난 아니거든요. 바야돌리드 떨어지자마자 다시 올라와요. 바야돌리드 에스파뇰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바야돌리드 에스파뇰 기대하고 엘체는 좀 두고 봐야 돼요. 근데 지금 현재 라리가 이 부 리그가 지금 혼돈의 도가니라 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근데 바야돌리드 최근 기세가 진짜 좋긴 해요. 그 얘기 해드리면서 어, 알메리아 그라나다는 떨어질 것 같고 카디스는 요번 주까지 보도록 합시다. 그래서 다 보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이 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